이곳은 미등록 구역입니다. 여러분은 보고와 기록의 윤리의식을 위반한 비기록자입니다. 보고와 기록을 준수하지 않은 개인은 우리 도시에서 보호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기록되지 않은 존재를 보호할 수 없습니다. 복귀를 원하실 경우 윤리의식 재교육을 이수해야 합니다. 재교육을 완료하면 등록 구역 도시로 복귀 절차를 지원해드리겠습니다. 부디 재교육을 이수하시어 안전한 등록 구역 도시로 복귀하시기 바랍니다.
바람은 예고 없이 틈 사이를 파고들고 햇살은 칠해지지 않은 벽을 타고 흘러요. 누군가의 시간은 빛에 이름을 새기지만 우리는 서로를 기억하며 새기죠. 눈으로 보고 가슴으로 기억해. 내 하루는 빠짐없이 나만의 것. 그래서 괜찮아요. 이름 없는 바람은 언제나 우리 곁에 조용히 스며드는 걸 잘 알죠. 나는 오늘도 고요히 규칙 밖에 나는 걸어가죠. 눈으로 보고 가슴으로 기억해. 그것은 권리.
오네더님, 어지러움 증상이 감지되었습니다. 원인 분석 결과 간반 부종으로 인한 혈류 변화로 추정됩니다. 즉시 안정 조치를 시작하고 필요한 약제를 제공하겠습니다. 본 약제는 부종 완화, 혈류 안정화, 어지러움 개선을 위해 조제되었습니다. 성분, 스피로놀락톤, 히드로클로로티아지드, 베타히스틴. 복용 시 갈증 또는 가벼운 졸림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복용 후 약 1시간의 수면을 권장합니다. 수면에 적합한 조명 밝기, 온도, 음악을 자동 설정합니다.